스나 컨디 삼컨디
형, 나 삐부 좀 삐부.
해줘.
삼컨디 스나. 아 미치겠네.
기억도 안 보였어.
오, 쓰리깡. 오, 쓰리깡. 야, 쟤 버닝 나간다.
그러니까 아직
야, 쟤 버닝 나간다, 롱. 삼기라, 삼기 땅 바닥 돌아, 바닥 돌아.
우리 아무도 안
야, 개끝 하나, 개끝.
앵글 다운이야. 바닥설 한다.
야, 쓰리깡에서.
컨딜게요 이거.
아씨.
야, 중속 씨발에. 이 새끼 뭐야?
어, 왜 중통이 있냐?
살짝 맞았어. 가자.
중통. 나이스.
가자. 수고했어.
나이스. 티아이제가 역시 쏘는 맛이 있어요.
형 에방 뛰어가자.
일자폭.
이게
센쇼단.
에방 클리어해줘.
뒷길 하나 있다, 뒷길.
에방 하나.
뒷길도 있었는데?
아, 필.
Q랑 F 많이 쓰긴 해요. Q랑 F.
피삼, 피삼, 피삼. 쓰레기통, 쓰레기통에 에이쇼, 쓰레기통에 에이쇼, 쓰레기통에 에이쇼. 나이스.
더블 킬. 아니, 아니.
센 하나 나.
대문 사운드.
센 하나, 센 하나. 대문 하나 갔어.
센으로 갔나 본데? 맛있는 거 앞에 있다. 뭐야, 어디 갔냐? 아, 뭐야. 야, 시치가 살아있어. 뭐야, 이거. 야, 얘 또 어디서 킬 먹나 본데?
A, A.
어, 야, 뭐야.
에방
에쇼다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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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쇼다래.
아니, 야, 야, 사심이 나랑 아다리가 너무 안 맞는데? B부대스나.
네, 탈 때.
B 먹어놨는데?
매점.
뭐야? 아, B샷, 우리 팀 쏜 거 아니구나. B 설할 사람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, 나, 어, 매점 안에 있다. 매점 나와 있는데? 윤하 형 가봐. 어이, 센터가 없네? 이거 체크가 왜 없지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상거리 있다. A 설때 아니야? 매점 나가는 거 조심, 매점. 아이고, 우리 밴다가요.
리벤지 샷. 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이것도 다 기록이 남는 건데 열심히
자, 일단 얘 뭐야? 바람 다운이야. 어, 디케 세이브 좀. 아, 총알 씹혔다. 어, 이거 미안하다. 원래 너 죽는 거였어. 센이날 사람. 아우, 한 개 또 thank you. 어, A 뚫은 거 같은데 이거 느낌이?
이 넘어가는 거 본 사람 있어.
애쇼다나 애쇼다나 애쇼다나.
A 먹었다. 형들 A 먹었어요. A로 와요.
음, 전부 설득 삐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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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샷.
B도 먹었는데.
A 샷 다운.
라스트 삐쇼 반샷.
데몬 퍽! 어, 이거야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하나 더.
어, 쏘리 쏘리.
A 또 나오겠는데?
달방 클리어 일단 먹었어. 삐롱스나 삐롱스나 하나.
신발장.
신발장 아래. 나이스.
이거 A 오긴. 반자 반자.
반지야 반지야.
필 필 필 딱 필. 좀 먹었어.
나이스.
할 되나?
A 먹어놨는데?
삐클이다, 삐클이다, 삐클이다.
아, 총알이 없다 근데.
삐설때 클.
계산 봐봐 계산.
삐 롱설에 롱설에.
대형포 롱설에 롱설에.
치려봐 치려봐 치려봐.
아우도 나이스.
호원이 형 내일 클랜 오면은 알려줄게요. 매점 안에.
오른쪽이었다.
A 둘 다운.
A 가자 A 가자 A 가자.
A 뚫었다. A 뚫었어.
아.
창문 나왔나 본데?
야, 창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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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방.
창문 빠진다.
매점 빠졌다. 매점 매점 갔다 매점. 매점 피해 갔다. 매점 매점. 나온다 나온다. 싸우는데. 아, 쭉 빠졌다. 쭉 빠졌다.
리벤지 샷.
나이스. 야, 비, 야, 삐부대 삐부대.
야, 우리 아또 어디서 죽었는데?
아,
삐부대 삐부대 삐부대. 이렇게 쭉 빠지면 돼. 라스트 야, 라스트
삐셔 라스트 삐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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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셨어요.
맞아라.
나이스.
나이스. 매치 때 해결해줬다 내가. 나이다.
나이스 레일리.
나이다. 아이고, 우리 팬다가 먹여 살리네. 아, 누가 이거?
마치기! 뭐 좀 해줘.
오케이 있어.
어깨 열어봐도 될 것 같은데? 아이고, 우리 팬더가 이천래 찍어버리기. 내 동생 따랑해.
라커.
백샷. 잠시만요.
얼굴 잡아.
창문 맞은 거 없었어.
해방스나.
그거 창스라.
아이고.
갈문 에방들 에방들.
왜 나오는 거야?
에방 창패스 하나.
체크까지.
오, 창패스 있는데?
체크 둘, 하나 더 다운.
에방, 아, 에방 라스트 에방. 창문. 창문. 어디 가노?
나이스.
마토 필. 센짤 센짤 센짤. 마토 필.
예전 다른 애다. 예전 흑룡캐 하나 더 있다 이거.
애쇼다레 쓰나.
예전 예전 퍼니캐릭 사운드였는데?
이거 마토 필. 에이.
야, 에이 라플일 텐데? 뭐야 얘? 얘 아닌데?
필더.
여기 있다.
네모 네모 네모. 애쇼 스나까지 애쇼 스나까지.
뭐야? 에이쇼 아래 대문 사운드.
바로 앞에 있어. 홀 하나 가렸다. 홀 격자로 가는 거야.
뭐야, 머리 사운드인데? 아, 좋겠다. 머리가 이렇게 빨리 와? 와, 민수 뭐냐고. 뭐야, 머리 사운드 나오는데? 아.
Revenge shot.
<laughs> 존나 띠꺼 잡아버리기. 짤필.
뭐 맞아?
뒷길 하나 있는데? 와, 나 근데 라플 왜 이렇게 잘 쏘냐?
에트킬 같은데? 미션 성공. 오이스.
아, 씨. 매점폭.